아, 시원한 아이스크림이나 하나 먹어야지. 메론 하나 먹어야지. 어? 뭐야 이거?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끝말잇기 이기면 평생 공짜, 지면 100배 구매? 대박! 아이스크림 평생 공짜면 맨날 먹어도 되는 거네. 아이스크림 이름이 들어간 끝말잇기로 시작하지. 메로나. 나? 아, 누구지? 비주얼 보니까 사장님 같은데. 이기면 평생 공짜 해보자. 나는 수박이 들어간 수박바. 아, 바닐라 맛이 나는 고급 아이스크림 엑설런트. 트윈스 아이스크림 쌍쌍바. 바로 지금 내 손에 있는 돼지바. 아, 바닐라와 초코가 한 입에 월드콘. 콘 아이스크림의 최고는 브라보콘. 콘 아이스크림의 최고는 구구콘이죠. 조는 없을 거다. 조스의 모양을 본떠 만든 조스바. 바 제법이다. 역시 사장님이라 내공이 달라. 바로 먹어야지 안 흘리는 거북알. 알맹이가 씹히는 보석바. 바 정말 강적이다. 이제 끝이다. 나올 거 다 나온 것 같아. 바밤바. 젠장. 바 그래 없지. 생각해보자. 없을 거야. 바 제발. 내가 지다니 결과에 승복한다. 아싸, 평생 아이스크림 공짜라니 대박. 아쉽구만. 아이스크림이나 먹어야지. 아니, 사장님 가게인데 사장님도 아이스크림을 사드시네요. 에? 나 사장 아니야? 에? 그럼 왜 저랑 끝말잇기 하신 거예요? 아, 나도 그거 보고 오랜만에 끝말잇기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봤지. 안녕. 이런 젠장!